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BMW의 best-selling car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정말 시세 대비 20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BMW의 5 시리즈 520d M 스포츠백 플러스 가장 높은 트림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2259만원, 2259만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세보다 200만원 저렴한 금액에 나왔습니다. 진짜 너무 싸요. 자, 그리고 6개월에 만킬로까지 보증되는 세이프시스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MSP, M 스포츠백 플러스 등급답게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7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프론트, 휀다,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제 옆에 있는 이 520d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시그니처 컬러인 다크 그레이 컬러로 추구가 되어 있고요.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에 라이트 역시 LED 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MSP예요. 자, 360도 around view 옵션과 스마트 크루즈 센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휠도 지금 근사하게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4짝 다 지금 절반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교환하실 일 없습니다. 측면부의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고장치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약간의 외부 전시장이어서 먼지가 묻어있지만 출고 전에 제가 깨끗하게 세차까지 해놓겠습니다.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안쪽에는 정말 쾌적한 트렁크 적재 공간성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시세보다 200만원 저렴한 520d 차량의 풀옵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는데요. 일단 들어왔을 때 일반 블랙 시트가 아닌 모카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 차량 전 차주님께서 소리박이까지 바로 사운드 부스터까지 해놨습니다. 뭐 배기를 해놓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스포티한 매력까지 누려볼 수가 있고요. 천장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방감 넘치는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열릴 때 소리 같은 거 전혀 나지 않습니다. 자, 계기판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 터치 가능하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다 가능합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뿐만 아니라 360도 around view 옵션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도록 할게요. 각종 CD 플레이 기능, 라디오 킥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터치식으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사용도 가능합니다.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전자식 기어봉, 아래쪽에는 전자 parking auto hold 기능, 좌측에는 카메라 view 버튼, parking assist, drive selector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핸들도 M steering wheel 정말 3포크로 정말 너무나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열선 기능, 좌측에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신선한 거는요, 계기판에 뭔가 좀 특이하죠. 전 차주님께서 이렇게 코딩까지 이쁘게 잘 해놨고요. 실주행거리 12만 1000km 뛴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에 경고등 뜬 거 하나도 없고요. 자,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메모리 시트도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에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5 시리즈 풀옵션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뒷좌석도 이렇게 182인 제가 앉아봐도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그리고 가운데 봤을 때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에 뒷좌석만 따로 설정할 수 있는 독립적 에어컨 공조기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카시트 기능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5 시리즈 520d 풀옵션 차량의 지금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와, 진짜 이제는 정말 시세보다 정말 메리트 금액이 나왔는데 2천만원 초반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디젤 차량이지만 전 차주님께서 너무나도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엔진 사운드까지 굉장히 정숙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2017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네, 이 차량 중고차 성능력 보상 front fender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정확한 명칭은 BMW의 5 시리즈 G바디 520d M 스포츠백 플러스 가장 높은 트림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시세보다 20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 2259만원, 2259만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6개월에 10,000km까지 세이프6 가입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게 보증까지 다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시세보다 200만원 저렴한 금액에 MSP, M 스포츠백 플러스 등급답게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차량 520D잖아요. 연비 효율성이 10km 후반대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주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520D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동일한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